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. 다른 사람들보다 똑똑하거나 돈이 많아서만이 아니라 남들이 다 가는 길에서 잠깐 멈춰서서 반대 방향을 볼 줄 안다는 거야. 이게 바로 역발상이야. 투자에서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사라라는 말이잖아. 워런 버핏도 시장이 공포에 휩싸였을 때 과감하게 매수했어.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대부분이 주식을 팔고 현금으로 도망갈 때 그는 오히려 은행주를 대량으로 샀지. 왜냐면 시장의 가격은 감정에 휘둘리고 그 감정의 극단이 바로 기회가 되거든. 근데 이 역발상은 단순히 무조건 반대로 해라는 건 아니야. 예를 들어 주식이 폭락한다고 무조건 사면 안 돼. 중요한 건 본질 가치를 먼저 보고 그 가치 대비 시장의 평가가 너무 과도하게 저평가됐을 때 들어가는 거야. 반대로 거품이 심하게 낀 상태에서 모두가 이건 평생 오를 거야 라고 할 때 과감히 빠져나오는 것도 역발상이야. 이건 투자뿐 아니라 인생 전반에도 적용돼. 예를 들어 직장 생활에서 모두가 안전한 길만 찾을 때 오히려 도전적인 프로젝트를 맡는 게 기회가 될 수 있어. 또 사람들이 경쟁하는 레드오션에서 죽기 살기로 싸우는 대신 아무도 관심 없는 틈새 시장을 파고드는 것도 역발상이야. 내가 좋아하는 예시 중 하나가 아마존 창업자인 제프 베조스야. 당시 대부분의 기업들이 오프라인 확장을 고민할 때 그는 인터넷 서점이라는 틈새부터 시작했어. 사람들이 그게 돈이 돼라고 비웃을 때 그는 지금은 작지만 인터넷은 반드시 커질 거다라는 확신으로 밀어붙였지. 결과는 우리가 다 아는 대로야. 역발상에는 세 가지 핵심 조건이 있어. 첫째, 정보와 분석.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려면 먼저 남들이 놓치는 정보를 찾아야 해. 둘째, 확신과 용기. 모두가 반대할 때 움직이려면 마음이 단단해야 해. 셋째, 시간을 기다리는 인내. 역발상은 바로 성과가 안 나올 수 있어. 기다림이 필수야. 근데 조심해야 할 것도 있어. 남들과 다르게 하겠다고 무작정 반대로만 하면 그냥 틀린 선택을 할 확률이 높아. 역발상은 감정에 휩쓸린 대중심리를 활용하는 전략이지 반대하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. 결국 인생에서 역발상이 통하는 순간은 본질 가치와 대중심리 사이의 간극이 극단적으로 벌어졌을 때야. 그 순간을 알아보는 눈이 있으면 남들이 다 놓친 보석 같은 기회를 잡을 수 있지.